요게 이제 23년, 24년 사이클의 패턴인데 23년 이제 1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엄청 올라왔죠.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다시 눌러주고 절반의 반납이라고 했어요. 제가 상승을 하면 절반의 반납을 보통 한다. 그래서 사람을 털어내고 그 다음 또 어떻게 되죠? 그 다음 여기서 절반 반납하고 다시 또 상승해요. 그 다음 다시 또 절반의 반납을 해요. 그렇죠? 그리고 나서 이때 같은 경우는 상승을 하고 모든 걸 반납을 해요. 그러니까 추세가 좋게 잘 올라갈 때는 처음에서 어느 정도 올라갈 때는 절반의 반납을 하다가 나중에는 모두의 힘을 빼면서 한 번 더 원점으로 돌립니다. 그러다가 다시 leg up을 이제 상승을 해줬는데 지금 이때도 보면 지금 현재 우리 24년에 고점을 넘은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차트잖아요. 이게 비슷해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또 눌러주고 다시 눌러주고 그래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래서 결국에 지금도 패턴이 비슷한데 이렇게 눌러주다가 결국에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한 방에 뚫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거다. 9월에 안 가면 10월에 가는 그 확신을 얻는데도 노력을 하고 9월을 더 어떻게 알차게 보낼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우리가 10월 Uptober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럼 Uptober 나오면 좋은 거고 근데 만약 9월에 올랐어요. 그럼 더 좋은 거고 근데 어떤 사람은 9월에 오르면 안 좋을 수도 있죠. 왜냐면 난 9월에 더 사야 되는데 못 샀으니까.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는 11월에 오르는 게 더 좋은 거고요. 어떤 사람한테는 9월에 오르는 게 좋은 거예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의 마음가짐이 유리하냐? 11월에 오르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좋다고 생각한 사람은 뭘 갖고 있냐면 이 시장은 반드시 오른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 그렇게 해야만 시장은 계속 변하는 유기체 같으니까 다수의 뒤통수를 치는 유기체니까 결국에 우리가 가져야 될 건 시장을 예측해서 맞추는 것보다 예측은 대응을 하기 위함이고 그때 안 왔을 때 내 마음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 내 마음가짐을 준비하는 게 결국에 투자 시장에 성공하는 거다.